아, 아니 안 믿는 게 아니라 이게 원딜이라서 솜브라까지 같이 쓰는 게 좋아요.
어, 나 심해 근데 진짜 많이 써.
형은 믿는데 그냥 심해를 못 믿어요.
어, 이...
그 여자를 제가 안 믿어요.
야, 이번에 한번 가봐. A 거점 뚫리면 바꿀게. 야, 티티, 티티가 진짜 심해 못 믿는단 말을 내가 바꿔주고 싶다.
아하하하.
야, 당연하지.
저, 저,
나 아, 힐 먹어야 돼.
저 솜브라로 갈게요.
응. 채우지.
내가 힐을 먹어야 돼.
아, heal pack 먹으려고?
네, 아, 그니까 이거 그냥 뭐 형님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원딜이라서 조금 더 안정성 있게 하려고.
어, 알아, 알아, 알아. 이해하지, 이해하지.
이렇게. 야, 어, 너 어디 있을 거야? 어디 해킹 해줘야 돼?
이거 발 밑에 거 이거.
이거? 알았어, 알았어. 이거 해킹하고 어, 오른쪽에 큰 거 해킹할게.
저 오른쪽 거.
안에 있는 거, 바깥에 말고.
삼,
안녕.
일단
파라 나왔어요.
아, 왜 팔아야 돼?
어, 뭐야, 뭐야, 오, 잠깐만. 오, 깜짝이야.
여기야 같은 손가락.
파라다, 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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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라.
민서 짤. 와, 이거 방벽 받으니까 그냥 개꿀인데.
음.
아, 먹을 일이 딱히
아, 지금까지 괜찮은 것 같다.
안 물리어서.
방벽 깨져요.
어, 갔다.
장전 아나 장전이에요.
나 힐 밴.
방벽
네, 딸피 많다, 상대.
그럼 힐 밴.
아, 좋다, 좋다.
디바이킹, 어, 못했다.
야, 감사합니다.
어, 아, 이거 갔는데.
아,
뭐야, 우리가 왜
오, 나이스.
그래.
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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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. 해킹 거의 뚫렸어. 다시 가서 해줄게, 일단.
뭐가 받은 거야?
아, 쏘리. 야, 이거 메르시 못 쓰니까 심해를 못 죽이네.
맥크리 필, 맥크리 필.
맞추셨어. 잡았다.
맥크리 해킹.
늙은 게 새로운 재주를 좀 배웠지.
맥크리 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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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.
아, 죽었다.
나도 죽었다.
어.
순간이동기.
야, 잠깐만.
아.
순간이동기 가는 중인데 그냥 설치할까?
네네네, 아무데나, 아무데나.
그래, 간다.
순간이동기 가동. 빠르게 움직여요.
빨리 타, 빨리 타. 아, 여기 어디야?
어디야?
아, 형님 그냥 바꾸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적이 거점을 점령하고 있어.
어, 맞는, 맞는 말이야.
빨리 막는 게 좋겠어.
아니 아니야, 우리 솔저 생겼어.
야, 비빌 수 있어.
적의 공격에 맞서 거점을 지켜야 해요.
어, 다행히.
와, 이거 나이스다. 진짜 나이스다, 이거.
어, 안 돼, 형, 어디 가요? 형이 아니구나.
다 잡았다. 뒤에 맥크리.
지친 자에게 휴식은
거점방 맥크리.
진짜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석양이 진다.
다, 다 분다, 다 분다.
아, 다 잡았는데.
아씨.
어, 뭐, 궁 뺀 걸로, 뭐. 맥크리공 빼고.
아모르 직다야, 아모르 직다야.
아니, 메르시부터, 메르시부터, 형님. 메르시부터. 어, 메르시 나이스.
한참 애
오, 나이스, 나이스. 오, 히, 오, 히.
오늘 가리는 메르시입니다.
어, 이걸, 이걸, 이걸 솔저가.
야, 이걸 솔져?
달아오르는데
아, 이거 나 씨, 체면이 안 서네, 이거. <laughs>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
아, 이걸 막네.
아, 맥크리, 아, 진짜 왜?
역시 인조의.
아, 아다리 진짜 너무 안 맞아.
막았어요.
아, 일단 막은 다행이다.
공 또 쳤어요?
나, 어, 이거.
어, 형님, 거기 위험해요.
어,
아, 이거 할
안
두 번 치시는 건데?
수가 없어요. 맥크리가 저렇게 있어가지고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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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, 이거 뭐냐.
나이스, 나이스.
아이고, 다 졌다.
와, 대박 사건.
야, 아우라 살린다, 내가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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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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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.
아니야, 아우라 내가 살릴 거야! 그럼, 모찌도 살려야지, 모찌도 살려야 돼.
다 덤벼, 다. 재워버려, 안 돼! 아이, 다.
약해지지 마세요.
다들 떨어지지 마세요.
거의 끝났어요.
돼요.
개피, 개피. 그냥 형님 한 대만 때리면 돼요.
필, 필. 와, 와, 이거 라인이랑 와, 탱커가 다 있다.
짤, 짤, 짤.
아니야, 메르시도 말해줘.
야, 이거
알았다.
<laughs> 야, 아우라 내가 살렸어, 안 살렸어? 너 믿어줬다고 지금 마이크 안 하니까.
어, 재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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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웠어.
<laughs>
맥크리 개피.
나 다 맥크리 필인데.
아, 뭐야, 안
맥크리 건들면, 건들면 죽어요, 건들면.
와, 저, 와, 진짜 저 개 잔인한 새끼.
아이씨!
그러지 마.
끝.
아, 안 잡았다.
와, 나이스.
야, 솔직히, 영준아, 너가 다 땄잖아.
진짜 나이스.
말을 해, 임마.
내 목소리 들려?
<laughs>
내 목소리 들려?
말을 하라고.
<laughs> 아, 근데 이거 방금 자리야 너무 쩔었다, 이거.
야.
아이고, 자리야 라인이랑 해갖고 너무 잘했는데?
아, 진짜 그 전에 영준이가 땄는데.
이거 꼭 올려주세요.
<laughs>
그래갖고, 제목은, 피티 탱커 짱.
내 목소리 안 들려?
<laughs>
<laughs> 클랜 넘버원 자리야 뭐 이런.
키아, 키아가, 키리아가 아우라 채널까지 진출.
<laughs> 지분, 지분 노리시는데?
어, 살짝, 살짝.
야, 이게 근데 심해가 원래 잘 따거든? 근데 메르시가 궁 쓰고 힐 쓰니까 안, 안 죽어. 심해가 아무리 계속 빨대 꽂아도 안 돼.
네, 맞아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, 뭐, 심해는 좀.
<laughs>
<laughs>
찌찌.
아, 얘네 이거 다 안 깼네. 이래서 지는 거야, 이거.
아, 이거 기본이 안 된 친구들은 이러고 뭘 이기길 바래.
안 되네.
그래, 여기 삼 층도 안 깨놨네. 이러면서 뭘 이기길 바래. 과분하다, 과분해.
아이고, 뭐. 글러먹었어, 글러먹었어.
아니, 기, 기본 친구가, 자세가 안 된 친구들이네, 이거.
자세가 안 됐어.
이
꼭 이런 애들이
거기
시간부로
바깥을 안 깨놨다고.
안녕.
우린 모두 군인이다.
<laughs> 아까 지금 깼어요, 지금 깼어.
야, 이거 메르시 궁 쓴 다음에 부활하면 몇 명 살릴 수 있어?
십 초당 한 명씩이요.
한 명씩이야?
네, 한 명씩이에요. 똑같아요.
무조건 한 명이야.
아이.
근데 이제 부활 쓰고 궁 쓰고 부활이 바로 돼요. 쿨 타임 숙여야 돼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러니까 한 번에 두 명까지 들고 그 다음에 십 초에 한 번이요.
아, 슬슬 손목이 아프다. 오, 뭐야 이거.
어?
어, 나 끌렸어.
자리야 개꿀.
와, 자리야 개고수.
때렸어. 힐 밴 때렸어.
와, 이걸?
어, 이걸?
이제 힐 밴 오질나게 많았는데.
어, 김어때? 아, 이걸 자네 또. 리퍼 있어요.
힐 밴.
왼쪽 위에 솔저. 솔저 압박 준다, 기다려.
아,
뭐야?
힐 밴.
이게 도움이 될 거다.
아, 죽겠다, 죽겠다, 죽겠다.
와! 아, 이거 안 죽었다. 죄송.
아니, 살린다, 살린다!
뭐야 이거 디바.
뭐야?
뭐야?
아, 뭐야, 누가 나왔어? 아, 영준이!